네, 반갑습니다. 네, 몰입공부 중국어 병음 익히기 일곱째 시간이 됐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까지 병음에 대해서 다 배웠습니다. 어, 기본 운모 여섯 가지에서부터요, 성모 스물한 개, 그리고 여러 가지 운모들, 그리고 운, 운모 단독으로 올 때의 표기, 그렇죠? 그리고 웨이, 이우, 그리고 운, 요 발음, 어, 표기할 때, 성모가 올 때, 어, 어떻게 표기하느냐, 어, 여기에 대해서 아, 같이 한번 배워봤죠. 오늘은 어떻게 하냐면 숫자를 한번 병음으로 써가면서, 어, 한번 병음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참고적으로 자, 어, 한자로 일에서부터 십까지는 우리, 어, 쓰실 줄 아시죠? 아유, 아유, 뭐 나를 무시하는 것도 아니고, 어, 죄송합니다. 아, 그래도 한번 우리 또 한번 써봤으면 좋겠거든요. 숫자를. 자, 그래서 일에서부터 십까지 한번 내, 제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한번 보시죠. 일, 이, 삼. 어, 글씨가 잘 써야 되는데, 사, 오, 육, 칠, 팔, 구, 십이죠. 자, 이렇게 한번 써봤는데요. 요거에 대한 어떤, 저 먼저 제가 발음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한번 들어보십시오. 따라하셔도 좋습니다. <clears throat> 이,二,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다시 할게요. 이,二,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자, 따라해 보셨나요? 자, 그러면 이 발음을 듣고 우리 병음을 한번 써보는 연습을 한번 가져봤으면 좋겠는데요. 자, 준비되셨나요? 자, 한번 그러면 이거는 이라고 하거든요. 이. 자, 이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막상 써보려니까, 병음으로 써보려니까 좀 어려우시죠? 이 하면은 기본 운모 요거잖아요. 이. I. 그죠? 근데 I가 단독으로 왔네요. 성모 없이. 그럼 어떻게 써야 된다고요? 앞에 Y를 써줘라. 자, 이죠. 자, 근데 어, 몇 성이냐면 몇 성인 것 같습니까? 한번 들어보세요. 일 성인지, 이 성인지, 삼 성인지, 사 성인지. 이 몇 성인 것 같습니까? 일 성입니다. 자, 일 성이고요. 일 성은 I 위에다 쓸 때는요, 점이 안 보이게, 자, 이게 일 성입니다. 만약에 점이, 자, 이 성이면 이렇게 해야 되겠죠. 삼 성이면 이렇게, 사 성이면 이렇게 경성일 때만 점이 이렇게 보이네요. 그죠? 그래서 이 하면은요, 요거 일성입니다. 여기 이렇게 일성. 이렇게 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이 한번 써봤습니다. 이, 이. 자, 그러면 이는 아까 뭐라고 그랬죠? 얼, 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얼. 자, 자, 이로 시작되는, 그러니까 이는 어떻게 발음하죠? 어, 이거는요, 언, 엉, 이거는요, 얼, 어, 나왔네요. 얼이네요, 여기. 근데 몇 성인가요? 얼. 사성이네요. 얼. 자, 그래서 얼. 이해 가시죠? 이, 얼. 자, 한번 같이 한번 해봤습니다. 자, 요건 발음이 싼, 싼, 어떻게 할까요? 싼. 자, S에다가 안 해서 이렇게 됩니다. 싼, 싼. 자, 그래서 싼. 자, 어, 자, 성조는요, 다 어, 어디 위에다가 하죠? 지금 운모 위에다 하고 있습니다. A 위에다 하겠네요. 일성 싼, 이, 얼, 싼. 자, 그리고 요거 발음, 자, 어떻게 하죠? 스. 자, 스는 어떻게 발음할까요? 자, 다시 한번, 지, 이거 어떻게 발음하죠? 지, 치, 시. 자, 권설음 다음에 I는 의다, 쯔, 츠, 시, 르, 즈, 츠, 스. 어, 스 여기 나왔네요. 그래서 스. 근데 사성이에요. 사성이니까 이렇게 해야 되겠죠? 사성. 그래서 이, 얼, 산, 스. 여기까지 했네요. 이, 얼, 산, 스. 자, 그럼 오는 어떻게 발음한다 그랬죠? 우, 우. 자, 우는 어떻게 쓸까요? 자, 우는 어떻게 발음, 어떻게 쓰죠? 이게 우죠. 근데 이거 운모 단독으로 왔네요. 그럼 우는 어떻게 써야 된다? 앞에 W 써준다. 그죠? 그래서 요거는 어떻게 써준다? 우, 삼성입니다. 우, 삼성. 자, 그 다음에요. 육은요. 육은 어떻게 써줄까요? 리오, 리오. L이라는 성모하고요. E, O, U가 됐어요. 리오, 리오. 자, 근데요. I, O, U 옆에 I, U가 있는 거 기억나십니까? 이 I U의 의미가 뭐죠? 아, 성모가 왔을 때는 I U로 써준다. 그래서 L, I, O, U로 써주면 안 됩니다. L, I, U로 써줘야 됩니다. 그래서 리오.
六 이렇게 해줘야 돼요. 그리고 사성입니다. U 위에다 해줘야 됩니다. 어, 선생님 왜 I 위에다가 하면 안 됩니까? 자, 그거는 제가 나중에, 나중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六 I O U인데요. L이 와서 I U로 써줘서 六 어, 이렇게 해준다는 거 꼭 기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해볼까요? 이, 이, 삼, 사, 오, 육. 자, 그리고 칠은요. 어떻게 말하면 치. 자, 기억나십니까? J, Q, X 다음에 I는 이, 이다. G, 치, C. 어, 치 여기 있네요. 치, 치, 일성입니다. 일성. 치, 이, 이, 삼, 사, 오, 육, 칠, 빠, 팔은요, 빠, 빠는 쉽습니다. B, A죠. 빠, 일성. 이, 이, 삼, 사, 오, 육, 칠, 빠 했네요. 자, 그러면 구는요. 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구. 자, 지오. 자, J에다가 I O U네요. J I O U. 근데 I O U 옆에 I U가 있는 거 기억나십니까? 이 의미는 뭐죠? 성모가 왔을 때 I U로 써줘라. 그래서 J I O U로 써주면 안 되고요. 어떻게 써줘야 돼요? J I U로 써줘야 되겠죠. 그래서 J, J O. 그래서 삼성. 어, 六하고 九하고 다 I U로 끝났네요. 그죠? 六, 칠, 팔, 구. 자, 그리고 십, 십는요, 권설음 S H, 즈츠, 시 할 때 시, 이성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우리가 이, 이, 일에서부터 십까지 병음으로 한번, 어, 어떻게 표기하는지 한번 해봤습니다. 어떠시나요? 어, 좀 해볼만 하십니까? 자, 한번 연습해보죠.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반삼성, 구. 그리고 이성, 십. 다시 해볼게요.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자, 그럼 일에서부터 십까지 완벽하게 알면은요, 구십구까지 다 할 수 있어요. 자, 십 하면 뭐라고 하죠? 십. 그리고 십일 하면 십이. 십이는요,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십구까지 했습니다. 이십은요, 이십, 이십일은요, 이십이, 이십이는요, 이십이, 이십삼은요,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오, 이십육, 이십육, 이십칠, 이십칠, 이십팔, 이십팔, 이십구, 이십구, 삼십은요, 삼십 하면 되겠죠. 삼십, 삼십일 하면은요, 삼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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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사, 삼십사, 삼십칠, 삼십칠. 뭐 이렇게 하면 된다는 거죠. 사십이는요, 사십이, 사십이. 사십육은요, 사십육. 사십, 사십구는요, 사십구. 자, 그래서 일에서부터 십까지 하는 거예요. 이 연습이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죠? 뭐 오십, 오십은요, 오십 하면 우십 하면 되겠죠. 자, 우 하면은 우. 그 십은 시. 오십이에요, 오십. 오십. 근데 우가요, 반삼성으로 해야 됩니다. 삼성으로 그냥 하면 이거 발음이 안 돼요. 해볼게요. 그냥 삼성. 우. 자, 우 하고 끝을 올리죠. 올린 다음에 다시 내린 상태에서 올리기 어렵죠. 우, 시. 어려워요. 반삼성으로 하면 그냥 떨어지는 발음만 하는 거잖아요. 떨어진 상태에서 올리기가 쉽죠. 우, 시, 우, 시. 마찬, 마찬가지입니다. 구십도 마찬가지예요. 구십도九十 그렇게 할 수가 있겠죠. 자, 팔십칠 하면 어떻게 할까요? 팔십칠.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구십구,九十九 이렇게 하면 된다는 겁니다. 자, 연습 한번 해보시고요. 자, 그리고 어, 성조, 성조 표시, 일성, 이성, 삼성, 사성 표시. 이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운모 위에다 하면 됩니다. 일단 운모 위에다 해라. 운모 위. 기본 운모들 있지 않습니까? 기본 운모가 뭐예요? 아, 오, 으, 아이, 유, 유, 땡땡. 그죠? 근데 요게 이제 중첩을, 중첩해서 왔을 때는 우선순위가 뭐냐? 우선순위, 우선순위, 우선순위. 자, 일 번 A가 있을 경우에 A 위에다가 무조건. A가 있을 경우에 그 음절에 A가 있을 경우에는 A 위에다가 해야 되고요. A가 없을 경우에는 E나 O 위에다 하면 됩니다. E나 O 위에다가. 어, 선생님 그러면 E나 O가 같이 있을 경우에 어떻게 해요? 아, 자, 제가 가르쳐준 운모, 운모표를 한번 보세요. 그러니까 E하고 O가 같이 오는 경우가 없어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중국어 음절에는 E나 O가 같이 섞여 있는 경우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렇게 딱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아, A가 있을 경우에 A 위에다가, A가 없을 경우에는 E나 O 위에다가. 그러면 A나 E나 O가 없을 경우에는요, 나머지 U나 U, I나 U나 U 땡땡 하면 되는데, 그런데 또 하나 원칙이 있습니다. U, I나 I, U가 끝났을 경우에는 뒤에다가, 뒤에다가, 뒤에다가 해줍니다. 뒤에다가 해줍니다. 이해가 가세요? U, I나 I, 그러니까 对不起, 그러면 对, 사성, 뒤에다 하잖아요. 对不起. 그죠? 구 하면 지오예요, 지오. I, U로 끝나죠. 그러니까 U 뒤에다가 하잖아요. 뒤에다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만 알고 있으면 어, 저, 성조를 어디다가 표시해야 되는지 딱 답이 나옵니다. 자, 자, 다시 한번 어려울, 어, 저, 좀 헷, 헷갈리시고 혼동이 되면 어, 여러 번 좀 듣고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